오늘도 은혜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넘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모든 것에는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죠. 오늘도 이제 이렇게 하루가 시작이 되었는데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고 잠자리에 드는 그런 시간도 올 것입니다. 계절도 마찬가지죠. 지금 여름이 이제 막 시작이 되었는데 여름이 시작되었지만 여름도 끝이 옵니다. 여름이 가고 가을이 반드시 찾아오겠죠. 또한 차가운 겨울이 시작된다 하더라도 결국 겨울도 가고 봄이 옵니다. 그러니까 시간과 계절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죠. 대학교에 입학하는 날이 있으면 대학교를 졸업하는 날이 있습니다. 공무원이나 임용시험을 준비하는 날이 있으면 그 공무원과 임용시험을 보는 날이 있을 것이고 합격을 해서 취업하는 날도 오겠죠. 6월 15일 날 공무원이 임용이 있다고 하는데 조금만 견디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곧 끝이 온다는 것이죠. 또 우리의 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작년 11월에 우리가 또 사역을 시작을 했고 리더로 선 지체들도 있는데 벌써 6월이 되었고 이제 사역의 마무리는 10월도 곧 온다는 것이죠. 이 땅의 이치가 그렇습니다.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는 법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자신을 소개하기를 나는 알파 오메가여 처음과 끝이라 말씀하신 것처럼 주님께서도 이 세상에 끝이 있고 시작이 있다는 말씀을 하시는 것이고 이 땅의 처음과 끝을 모두 관장하시는 분이 바로 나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생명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났지만 결국 우리가 이 땅의 삶을 마감하고 이 세상을 떠난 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생명이 태어났지만 결국 죽음도 우리에게 찾아온다는 말이죠. 여러분들은 만약 여러분들의 인생의 끝이 온다면 어떠한 평가를 받고 싶으십니까? 누군가가 여러분들의 삶의 마지막을 이야기로 글로 적어 내려간다면 어떤 글이 써 내려가기를 바라십니까? 오늘 말씀에서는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큰 영예를 누렸던 이 다윗 왕의 마지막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헤브론에서 7년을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33년을 다스렸고 그 마지막은 자신의 아들인 솔로몬에게 왕위를 넘겨주는 아주 장엄한 장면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그 위임식과 또 즉위식이 얼마나 성대했는지 숫송아지가 1000마리, 또 숫양이 1000마리, 어린 양이 1000마리, 그 수많은 제물을 하나님께 드리죠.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은 다윗 왕의 퇴장과 또 솔로몬 왕의 즉위를 온 마음을 다해서 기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다윗 왕에게는, 이 다윗 왕의 마지막에는 아주 특별하고 놀라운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왕의 즉위식이고 또 왕의 퇴임식인데도 불구하고 그 자리에선 누가 높여지느냐? 하나님이 높여진다는 사실입니다. 20절에 보면 다윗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 자리는 다윗 왕의 그동안의 치적과 업적들을 찬양하거나 높이는 그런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또한 솔로몬 왕의 즉위를 찬양하는 그런 자리도 아니었습니다. 그 자리는 어떤 자리였냐 하면 여호와 하나님을 높이고 여호와 하나님을 송축하는 그런 자리였다는 것이죠. 22절에도 보면 이 날에 무리가 크게 기뻐하여 여호와 앞에서 먹고 마시더라. 자신들의 진정한 왕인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그분을 위해서 먹고 마셨다는 거죠. 다윗 왕은 어떤 사람이었다는 겁니까? 평생 동안 하나님만을 찬양하고 하나님만을 높이는 사람이었다는 거죠. 그는 자기가 세워질 때 그때뿐만이 아니라 자기가 퇴장할 때도, 그리고 솔로몬이 즉위할 때에도 그 주인공은 누구였습니까? 바로 주님이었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다윗 왕의 모습이었습니다. 주님의 주되심을 인정하고 그분을 높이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바로 다윗 왕이었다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끝날에 여러분들의 삶을 기록하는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들에 관해서 어떤 기록을 남기기를 바라시겠습니까? 어떤 기록이 남겨지겠습니까? 우리에게 가장 큰 영광된 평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가장 큰 영광된 기록은 당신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였다는 자, 사랑했던 자, 그것이 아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땅에서 다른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이 땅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저 하늘의 소망을 두면서 살아갔던 자라고 평가되는 것이 우리의 가장 영광된 평가가 아니겠냐는 것이죠. 어제 말씀 속에서 우리의 이 시대를 향하여서 가장 걱정되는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직업을 선택할 때, 또 어떤 순간순간 결정을 할 때마다 우리가 너무나 개인적이고 때로는 이기적이고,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선택할 때에, 직장을 선택할 때에 내가 얼마를 받느냐, 그것이 최고의 가치가 되어 있는 이 현실이 너무나 안타깝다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이 땅이 영원할 것처럼 살아갑니다. 그러나 이 땅은 영원하지 않죠. 결국 이 땅도 마지막이 오는 것이고 우리의 인생도 결국은 마지막이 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어떻게 살아갑니까? 내 앞에 있는 현실에만 급급하면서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보지 못하고 우리를 영원히 사랑하시는 그 주님을 보지 못하고 이 땅에 있는 것에 목매어 살아간다는 것이죠. 뒤돌아서 보면은 정말로 작은 것이었고 별것 아닌 것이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이 정말 내 목숨인 것 마냥 정말 절절매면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끝이 올 것이고 결국에는 하나님 품에서 영원히 살 것에 대한 그 소망을 우리가 잊지 말고 이 땅 가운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서 다윗 왕에게 어떠한 축복을 내리셨습니까? 28절에 보면 그가 나이가 많아 늙도록 부하고 존귀를 누리다가 죽음에. 다윗 왕은, 다윗은 사울이나 그 요나단처럼 살던 중에 요절한 것도 아니었고 적군의 칼에 맞아서 죽임당한 것도 아니었고 나이가 많아서 장수를 누리면서 늙도록 부하고 존귀함을 받다가 그의 마지막을 맞이하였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 살아생전에 하나님의 분복을 누렸던 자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갔던 자는 어떻게 하신다는 겁니까? 반드시 복을 받는다는 것이고, 다윗의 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분복을 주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이 다윗의 삶을 통해서 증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살아갈 때에 이러한 것들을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그런 체험들을 하십니다. 그리고 이 땅의 것이 전부가 아니고 하늘의 것들 소망하며 살아가도록 우리에게 시시때때로 깨달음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 한 청년이 있습니다. 이 청년은 교회를 잘 나오지 않는 청년이에요. 그런데 제가 어느 날 이 청년을 대한 연락을 받게 되었습니다. 어떤 연락이었냐면 그 친구의 어머니께서 아주 심각한 병에 걸리셨다는 사실입니다. 평소에는 너무나 건강하셨고 또한 아무 탈이 없으셨던 어머니께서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그 건강검진에서 좀 이상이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고 그래서 수술을 앞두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물론 치료를 할 수 있는 단계였습니다. 하지만 그 병에 걸렸다는 것 자체로도 너무나 두려운 마음이 생기더라는 거죠. 그래서 목사님과 함께 심방을 갔는데 처음 담소를 나눌 때는 정말로 씩씩하게 하나님께서 저를 지켜주실 거는 전 믿습니다. 뭐 수술 금방 하고 나오는 것이죠. 그러면서 담대하게 담소를 나누면서 정말 아주 씩씩하게 잘 수술을 받고 나오겠다고 다짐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수술 받는 것이 얼마나 두렵고 떨리는 일이었는지 이제 성경 구절을 말씀드리면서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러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하나님께서 너를 지키실 것이고 당신을 지키실 것이고 당신의 이 아픔을 통해서 더 큰 복이 임할 것이고 당신의 가정 가운데 놀라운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실 것이라는 말씀들을 함께 나눌 때에 그 자리에서 눈가에서 정말 닭똥 같은 눈물을 주체하지 못하고 흘리시는 모습을 제가 보게 되었다는 것이죠. 무엇입니까? 우리 마음 가운데도 두려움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 인간에게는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는 것입니다. 병에 걸리는 것도 결국은 무엇입니까? 내 생명이 끊어져 간다는 그런 신호지 않습니까? 그것이 우리에게 두려움 가운데 있다는 것이죠. 이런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깨닫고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우리의 인생도 결국은 끝이 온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이 있다는 것이죠. 평소에 아무 일이 없는 듯이 우리가 지내다가도 우리의 인생은 한치 앞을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생각 속에서 내 삶이 영원할 것이라는 그런 교만함을 우리가 벗어버리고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종말론적인 신앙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찬양 가운데서 그런 찬양이 있지 않습니까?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그 고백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의 삶을 그냥 나 죽겠다고 하면서 우리 삶을 내팽개치고 살아가려는 말이 아니죠. 우리의 삶의 주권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까? 그 하나님께 내어 드려야 한다는 것을 고백하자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삶의 주권이 있다는 것을 우리의 삶에서 날마다 날마다 고백하자는 것이죠. 우리의 인생은 우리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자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고 또한 우리의 삶의 끝에 무엇을 남느냐, 이것이 결정이 되겠죠. 여러분, 그것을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하냐? 스티그마라고 말합니다. 자국 그리고 흔적입니다. 우리의 인생 그 끝에 어떠한 발자취가 남는다는 것이죠. 우리의 인생 끝자락에 여러분을 어떤 흔적을 남기시겠습니까? 다윗은 이 마지막 본문에서 마지막 때에 어떤 흔적을 남겼습니까? 결국 하나님을 남겼습니다. 주님을 남겼습니다. 그것도 역전시키신 하나님을 남겼습니다. 드러냈습니다. 26절을 한번 볼까요? 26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새의 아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다스린 기간은 40년이라. 오늘 본문에서 다윗을 소개할 때 뭐라고 소개하고 있느냐면 이새의 아들이라고 소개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가 온 이스라엘 왕이 되어서 다스렸다고 기록하고 있죠.
왜 굳이 다윗을 이새의 아들이라고 지금 소개하고 있습니까? 다윗은 위대한 집안의 출신도 아니었습니다. 어떠한 왕족의 혈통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그냥 평범한 평민의 이새의 아들이었다. 그리고 이새의 아들 중에서도 막내 아들이었고 그 아들 중에서 주목받지 못했던 그냥 평범한 들풀의 목동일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자를, 하나님을 사랑했던 그 다윗을 어떻게 하신 겁니까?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신 것이죠. 그 미천한 자가, 그 유약한 자가 이스라엘의 왕이 될 수 있도록 하시는 그 역전의 하나님, 놀라운 하나님을 보게 하신 것입니다. 다윗을 통해서 그 놀라운 역전 하나님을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했던 다윗, 하나님만을 높였던 다윗, 어느 순간에도 하나님만을 찬양했던 이 다윗을 통해서 바로 하나님이 드러난 것입니다. 이 다윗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엇을 보았을까요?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높이는 자가 우리의 왕이었구나. 왕과 함께 하시는 그 역전의 하나님을 보지 않았겠냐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끝에는 우리는 무엇을 남겨야겠습니까? 우리는 무엇을 남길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끝에 우리의 흔적, 우리의 자국은 무엇이어야 합니까? 다윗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남겨야 하는지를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높이는 자가 되었을 때 우리의 스티그마는 선명하게 그 우리의 주 되신 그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를 통해서 그와 함께한 수많은 백성들을 살리는 그런 흔적을 남길 수 있다는 것이죠. 저에게 아주 선명한 흔적을 남긴 책 한 권이 있습니다. 아주 선명한 스티그마를 이 땅 가운데서 아주 짧게 살다가 남겼던 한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바로 누구냐면 제가 저번에도 한번 소개했었는데 그 청년 바보 의사라는 책의 주인공이었던 안수현이라는 분입니다. 이분은 의사셨습니다. 그는 33살의 나이에 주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는 생전에 그를 아꼈던 분들이 있었고 또 그를 추억하던 분들이 계셨는데 그분들이 그를 추억하면서 적었던 글을 엮은 것이 그 청년 바보 의사라는 책입니다. 그는 군의관으로 근무하던 33세 나이에 그의 유행성 출혈이라는 병에 걸려서 갑자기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그 젊은 나이에 죽음을 맞이한 그분을 추억하고 기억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고 그분의 삶을 통해서 변화되었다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분은 늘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이었고 하나님이 자신의 삶을 통해서 드러나기를 바랬던 분이었습니다.
그분은 어떤 분이었냐면 자기가 치료했던 백혈병 아이와 친해지기 위해서 노력했던 분이었고, 이미 태어나서 지방으로 내려간 그 아이와 했던 그 생일에 내가 너를 축복해주고 격려해주겠다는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이미 태어나서 지방에 내려간 그 아이를 굳이 찾아가서 그 아이에게 선물을 주고 그 아이를 칭찬해 주었던, 격려해 주었던 그런 바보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간호사가 실수로 의약품을 깨뜨렸는데 자기 밑에 있는 간호사를 자기가 챙기고 자기가 책임을 지고 그 간호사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 구하기 힘든 그 의약품을 발품을 팔아서 수소문해서 채워넣은 그런 바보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학교를 다닐 시절에 유급을 각오하고 교회와 선교단체를 섬기다가 결국 유급이 되었던 바보 같은 사람이었죠. 인턴 시절에 잠이 모자랐지만 환자를 위해서 밤을 꼬박 새웠던 바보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의사들이 자기 이익을 위해서 의사 가운을 벗어 던지고 파업을 하던 그때에 자기 의사 동료들에게 왕따를 당할 각오를 하고 환자의 침상을 떠날 수 없다고 혼자 남아서 환자를 돌보던 바보 같은 의사였습니다. 병원의 간호사와 자신의 옷수선집과 그리고 병원 앞에 구두집과 자기 주변에 있는 이웃들에게 늘 웃으며 인사하고 그리고 한마디라도 건네었던 그런 사람으로 기억되었던 것이죠. 그 외에도 수많은 선한 일들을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고백하기를 사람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도 아니었고 도덕적으로 잘 살기 위해서도 아니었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너무나도 사랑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살아가기 위해 발버둥 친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이 책의 일부를 제가 잠깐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외형적으로 큰 교회에 출석하고 여러 직분을 감당하고 있다. 하지만 작은 자와 만나는 순간보다 나를 흥분시키는 순간은 없다. 주님도 작은 자를 사랑하였다. 그 사람이 주님의 뒤를 이어 큰 사역을 감당할 제목감이어서가 아니었다. 주님은 당신의 울타리 안에 들어와 있는 수많은 양이 아닌 울타리 밖에서 헤매는 길 잃은 한 마리 양을 품기를 원하셨기 때문이다. 우리 믿는 자의 모임 안에서 착하고 충성된 종일 수 있지만 바깥에 나가면 도움이 필요한 작은 자를 무시하고 지나치는 바쁘고 악한 종교인이 될 수 있다. 누구를 위한 분주함이며 누구를 위한 사역일까? 우리 더 이상 교회 안에 친한 크리스천끼리만 상대하고 교제하는 영적 도색을 그쳐야 한다.
나는 스티그마 성경 공부팀의 헌신적이었던 선배들을 통해 희생하시는 예수님의 사랑을 접하게 된 한 명의 작은 자였다. 그 사랑을 만난 사람으로서 그 사랑을 더욱 전하고 싶다. 그 사랑이 더욱 커지게 하고 싶다. 이것이 그의 살아생전의 고백이었고 그 고백대로 그 삶을 실천했던, 살아내었던 자였습니다. 그의 끝에, 그의 마지막 장례식은 마치 아름다운 혼례식과 같았다고 기록합니다. 그가 다녔던 영락교회 원로 목사님이셨던 한경직 목사님 이래로 가장 많은 수많은 조문객이 찾아왔습니다. 그의 영정사진이 걸리기 전부터 이 장례식장은 수많은 사람들이 밀려와서 정말 발 디딜 틈이 없이 조문객들이 들어왔다고 합니다. 어떤 계산도 깔리지 않은 순전한 슬픔을 가진 사람들 4천여 명이 모여들었습니다. 의사들, 간호사들, 병원 직원들, 교회 선후배들, 예수님의 흔적 동역자들, 대학부 제자들, 군인들, 병원에서 청소하시는 분들, 식당 아주머니들, 침대를 미는 도우미들, 매점 앞 구두를 닦는 분도 계셨습니다. 그 한 분 한 분에게는 이 안수현 씨가 은밀하게 베풀었던 사랑의 이야기가 들어 있었습니다. 그의 장례식은 세상에서 가장 슬프고도 가장 아름다운 혼례 예식과 같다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흔적을 남겨야 할까요? 우리는 주님의 그 사랑의 흔적, 주님의 그 스티그마를 남기는 삶을 살아야 되지 않을까요? 그리스도인으로 부름받은 우리, 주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입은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다가 주님 품으로 가야 할까요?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주님의 향기를 드러내기를 소망하면서 우리의 삶을 살아내야 하지 않을까? 우리의 삶의 마지막 순간에 우리의 고백이 주님을 사랑하며 살아갔다는 그 고백과 우리의 비석에 예수님의 사랑을 신실하게 살아내다가 간 주님의 자녀라는 이름이 새겨져서 우리를 통해서 주님이 기뻐하시고 또한 사람들이 살아나고 또한 키워지고 살아나는 그런 은혜를 경험하는 일들이 여러분들을 통해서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 주님을 사랑하며 살아갔던 그의 다윗의 삶처럼 우리의 삶도 어떠한 흔적을 남겨야 될지, 어떤 스티그마를 남겨야 될지 우리가 고민하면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을 구하면서 정말 주님의 사랑의 흔적들을 남기며 살아갈 수 있는 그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정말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또 우리의 삶을 통해서 누군가가 살아나고 회복되는 역사를 우리가 볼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 시간 한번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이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이 시간 주 앞에 기도하며 나아갑니다.